의료비 폭등, 의료민영화 중단하라!
건강티비 리포터 정호진입니다. 저는 지금 이곳 청와대 앞에 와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이미 칠십 퍼센트가 넘는 국민들이 의료민영화, 의료영리화에 대한 반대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던 의료민영화 반대 서명용지를 전달하는 오늘 기자회견 잠시 후 함께 보시겠습니다.
팔월 십오일 기준으로 해서 백팔십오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의료민영화 반대 서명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박근혜 정권은 국민의 목소리를 들으라 이겁니다. 이백만에 가까운 백팔십오만 명의 국민들이 시행규칙 개악 반대 의견을 내기 위해서 서명했습니다.
재벌의 탐욕에 맞서서 싸우라는 교황의 말씀처럼 민주노총은 소속된 보건의료노조와 공공연맹 의료연대의 삼 차 파업과 더불어서 십일월 일일까지 끊임없이 의료민영화 저지투쟁을 온 국민과 함께 벌려나갈 것입니다.
구월과 시월 전국을 돌면서 우리 주요 도시에서 릴레이 집중투쟁을 전개하고 시월 달에는 서울 도심에서 문화재와 함께 등반대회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과들을 모아서 십일월 일일은 의료민영화를 반대하는 범국민 총궐기대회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경찰서 정보과장은 우리의 요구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불법 집회라고 해산명령을 내릴 것이 아니라 저희들의 서명용지를 전달하는 것을 막지 마십시오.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청와대에 전달하는 것을 제발 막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송도 지역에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 영리병원의 유치를 끝까지 삼백만 시민과 함께 반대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영종도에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 카지노 건설과 관련해서도 저희는 삼백만 시민과 함께 끝까지 막아낼 것입니다.
우리 의료민영화 저지 범국본은 팔월 말 노동자의 삼 차 총파업 총력투쟁으로 시월 투쟁문화제, 십일월 백만 범국민 궐기대회 등 의료민영화를 끝장내기 위한 투쟁에 돌입할 것이다.
송도 영리병원 반대한다!
현재 이 한국이라는 나라는 의료의 그 공공부분이 어, 뭐 육 퍼센트도 채 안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의료 민영화는 국민들에게 하나의 어, 재앙으로 다가올 수 있다.
의료민영화에 반대하는 이백만 명의 국민들의 뜻을 담아서 방금 전 기자회견 마쳤습니다. 그리고 서명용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청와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경찰들이 지금 막고 있는 상황인데요. 많은 국민들, 특히 이백만 국민들이 의료민영화에 반대하는 뜻이 청와대에 전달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건강티비 리포터 정호진이었습니다.